출입금지, 출입금지, 출입금지. 아무것도 없습니다. 텅텅 비어있어요. 가평에 있는 이 상천역을 따라서 쭉 걸어서 올라가면요, 이렇게 농촌 테마파크가 나오는데 뭐 옆에 길을 따라서 걸어가 보겠습니다. 출입금지, 출입금지, 출입금지. 지금 여기 보시면 출입금지라고 줄이 쳐져 있습니다. 다 못 들어가게 해놨네. 아, 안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. 아무것도 없습니다. 텅텅 비어있어요. 아, 내부에 아무것도 없어요. 이런 한옥 같은 게 부식이 되고 있는 게 보이네요. 체험 텃밭에는 잡초만 무성히 자라고 있고요. 아, 물도 지금 안 나오네요.
밸브를 잠궈놓은 것 같아요.
네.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이게 끝이에요. 이 뒤엔 다 이제 허허 벌판이네요. 그냥 산입니다, 산.
모르는데 어떻게 이용해?
있는지는 아셨어요?
아, 아니요.
이제 민간 사업자에게 관리를 맡기려고 했는데 관리할 업체가 나오지 않고 있어요. 여기는 가평에 있는 밀리터리 테마 공원입니다. 저렇게 아, 앉을 수 있는 의자나 햇빛을 가릴 수 있는 정도의 시설만 있고 이름과 다르게 군 관련 시설은 뭐 구경할 수 있는 시설은 하나도 없습니다.
두 곳밖에 없어요, 건물은.
여기가 네, 밀리터리 테마 공원이라는 걸 유일하게 알 수 있는 조그만 건물입니다. 여기 원래 매점으로 쓰일 곳인데 지금 다 비어 있고요.
여기도 뭔가 짓다가 만 것 같은데. 매점 뒤쪽에 보면.
아, 그러네. 바로 뒤에.
아이고, 힘들게 왔는데 별게 없네요. 이런 거 만들려고 지금 오십억 원을 썼다고 하는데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.
저희가 공모 이제 다시 또 진행할 예정입니다. 운영을 지금 예정 중에 있고 실질적인 건 내년부터 가능할 것 같습니다.
어, 지금은 폐역이 된 이 원주 반곡역에 관광열차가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.
이게 사업 자체가 반곡역 사업이 하나 있고 대리 사업이 하나 있어요. 그거를 연결을 해줄 수 있는 뭔가가 필요했고, 이제 부산의 블루라인 파크를 갔더니 거기는 그 폐철로를 이용해서 그 열차와 걷기길 이렇게 동시에 해갖고 그 관광 동선을 연결을 시켰더라고요.
음.
저희도 이제 그렇게 연결을 한번 해보자.
아, 저 끝에 지금 관광열차 두 대가 보이거든요. 한번 가까이 가볼게요.
이렇게 쉘터처럼 보이는 이것도 다 만든 건가요?
음. 네, 이것도 지금 새로 만든 이 기차를 보관하기 위해서 새로 만든 정비고입니다.
열차 제작 비용이 한 오십이억 정도 소요됐고요. 그다음에 그 정비고 예산이 한 이십팔억 정도. 그래서 한 팔십억 정도 소요됐습니다.
어, 안내가 좀 보이는데요. 지금 아직 바닥에 이 종이가 깔려있고, 아, 저쪽 보세요. 지금 아직 의자 비닐이 다 벗겨지지도 않았습니다. 다 그대로 있어요. 한 번도 이용하지 않았다, 운행하지 않았다는 흔적이 역력하게 보입니다. 아, 여기는 전기, 전기 충전소네요. 이것도 오, 사용하지 않고 먼지만 쌓인 채 그대로 방치되어 있습니다.
연비스럽네요. 여기 여기 보면 영양도가
어머, 그러네요. 잘 지워지지가 않습니다.
세월의 흔적이죠.
네.
있겠네요.
지금 이렇게 방치된 지 이 년이 넘었거든요.
이 년이 넘었어요?
네. 원주시의 세금이 이렇게 여기서 녹고 있습니다. 폐철로를 사용하겠다는 그 조율을 썼어야 되는데 이제 그게 진척이 되지 않으면서 아예 관광열차로 운행을 못하고 있는 중입니다.
유월 달에 저희가 이제 국토부로부터 그 용도 폐지 승인을 받았고, 이제 매입 절차만 지금 남아있는 상태라서 빠르면 한 이, 삼 개월 안에 원주시 소유로 다 넘어올 겁니다.
명소가 될 뻔했는데 지금 이렇게 흉물로 방치되고 있는 참 안타깝게 하네요.
네. 그렇죠. 네. 어떻게 처리할지도 사실상 과제로 남았어요.
빠르면 뭐 올해 아니면 뭐 내년도 초 정식으로 뭐 이렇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음.
뭐 원주시에도 어쩔 수 없으니까 그냥 놔두는 거 아니겠어요?
못 얻어서 가서 봤는데 완전히 새 거고 만들어 놓긴 또 되게 잘 만들어 놨어요.
아깝죠.
관광열차라서 아마 관광객들도 사실 다녔으면 많이 왔을 텐데 좀 아쉽더라고요.
국가의 예산이 그렇게 쓰여지는 게 뭐 한두 가지예요. 날아가 버리는 게.
맞.
뉴스에 지식을 담다 스프, 저 주시은이 자신 있게 권해드립니다. 에스비에스의 지식 구독 플랫폼 스브스 프리미엄, 여러분의 하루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드립니다. 지금 바로 구독하세요.